기부의 진정성, 이찬원, 장민호, 그리고 라포엠의 나눔 활동. 최근 위하자 나눔 위크 2024에서 트로트 스타 이찬원, 장민호와 크로스오버 그룹 라포엠이 기부 활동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그들이 기부한 무대 의상과 애장품은 단순한 물품이 아니라 각자의 진심과 애정이 담긴 특별한 의미를 지닌 아이템으로 이번 기부 활동을 통해 그들의 선한 영향력이 어떻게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찬원의 진정한 소통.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통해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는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기부한 의상은 그가 무대에서 쌓아온 음악적 열정과 팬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상징합니다. 2023년 찬스 감사제 콘서트에서 입었던 흰색 재킷을 기부한 것은 팬들에게 더 큰 의미를 전달하는 행위였습니다. 이찬원은 팬클럽인 찬스를 단순한 응원 그룹이 아니라 사회적 선행을 함께 실천하는 파트너로 보고 2022년부터 3년 연속으로 기부 활동을 이어오며 팬들을 적극적으로 참여시키고 있습니다. 그는 기부의 과정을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기부에 참여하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예를 들어 2022년에 기부한 무대 의상과 사인 CD가 3,693만 원이라는 역대 최고가를 기록한 것은 이찬원의 진정성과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 덕분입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가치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들의 긍정적인 영향력을 극대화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찬원의 기부는 단순히 물품을 기부하는 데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진정한 상호작용의 결과물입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며 함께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찬원이 기부할 때마다 찬스가 자발적으로 참여해 독거노인, 주거 취약계층, 저소득층을 돕는 활동을 이어가는 것도 이러한 의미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장민호의 사회적 가치. 장민호 또한 트로트 가수로서 단순한 가수의 역할을 넘어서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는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2022년 그의 단독 콘서트에서 입었던 메인 의상을 기부한 것은 그가 지닌 인생 철학과 가치관을 반영하는 깊이 있는 행보였습니다. 그의 기부 활동은 팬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나눔의 문화를 확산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장민호는 기부를 통해 팬들과 함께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고 있으며 이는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이 자발적으로 사회적 선행에 동참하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그의 팬클럽인 민호특공대는 그의 나눔 정신에 깊이 공감하며 자발적으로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기부는 매년 같은 방식으로 반복되지 않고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고자 하는 지속적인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이는 장민호가 스타로서의 이미지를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그의 기부 활동을 통해 스타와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스타의 선행을 본받아 사회적 가치에 동참하고자 하는 의지로 나타납니다. 장민호의 나눔은 단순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공유하는 사회적 메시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라포엠의 특별한 기부. 크로스오버 그룹 라포엠은 이번 위하자 나눔 행사에서 특별한 애장품을 기부했습니다. 팬텀싱어 3회 우승팀으로서 그들이 기부한 물품들은 단순한 무대 의상뿐만 아니라 데뷔 첫 미주 투어에서 사용했던 악보, 파일, 셔츠, 모자, 안경 등 다양한 애장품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는 라포엠이 팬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그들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되돌려주고자 하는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기부금이 저소득층 어린이들을 위해 사용된다는 점에서 라포엠의 나눔은 단순한 팬 서비스나 이미지 관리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 활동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으로 음악으로 감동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의미 있는 발자취를 남기고자 하는 진정성이 드러납니다. 나눔 위크의 의미와 영향. 위하자 나눔 위크 2024는 단순히 스타들이 애장품을 기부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 대중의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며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찬원과 장민호, 라포엠이 기부한 물품들은 각자의 팬클럽과 대중들에게 큰 호응을 얻으며 기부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클럽 찬스는 그의 나눔 정신을 이어받아 꾸준히 독거노인, 주거 취약계층, 저소득층을 위해 기부를 이어가고 있으며 장민호의 팬클럽 또한 적십자와 복지재단 등 다양한 단체에 손길을 뻗고 있습니다. 이는 팬클럽이 단순히 스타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스타의 나눔 가치를 실천하는 모범적인 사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라포엠은 미주 투어 이후 더욱 글로벌한 팬층을 형성하며 그들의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이 받은 사랑을 다시 사회에 돌려주는 방식으로 팬들 역시 자발적으로 나눔에 동참하며 더 큰 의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기부 문화. 위하자 나눔 위크 2024는 더욱 업그레이드된 형태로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국내 최대 미술품 경매사인 서울옥션과 함께하며 중대형 간 전문 중개 플랫폼인 쉐어잇이 장소를 제공해 더욱 다양한 체험과 경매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찬원과 장민호의 무대 의상은 10월 27일 성수동 인품을 스퀘어에서 열리는 위아자의 코빌리지 지구공장 팝업 행사 내 경매를 통해 판매될 예정입니다. 라포엠의 애장품은 온라인 raffle과 경매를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기부의 가치를 더욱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위아자 나눔 위크를 통해 이찬원, 장민호, 라포엠은 팬들과 함께 더 나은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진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 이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퍼포먼스만큼이나 아름다운 마음을 나눔 활동을 통해 보여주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기부 활동은 단순히 물품을 나누는 것을 넘어 스타와 팬 그리고 대중이 함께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과정임을 보여줍니다. 이찬원과 장민호, 라포엠은 그들의 음악과 무대를 넘어 사회적으로도 큰 가치를 지닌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선한 영향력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러한 기부 문화가 확산됨에 따라 더 많은 스타들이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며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일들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